국내 최대 규모 재건축인 둔촌주공 잔금대출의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잔금대출에 참여하기로 했던 상호금융이 대출 계획을 취소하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의 가계대출 압박에 갑자기 취급을 포기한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금융권에 따르면 둔촌주공 집단대출 취급을 준비하고 있던 서울지역 새마을금고와 신협 등에서 둔촌주공 잔금대출 취급을 백지화했습니다. 잔금대출은 신규 분양이나 재건축 등의 입주 예정자들에게 개별 심사 없이 일괄적으로 승인하는 대출입니다. 보통 시행사나 조합과 협약을 맺은 은행들 중에서 입주 예정자들이 직접 선택하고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중도금과 달리 잔금대출은 DSR 규제 등을 적용하기 때문에 대출받는 차주의 소득과 부채 등에 따라 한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당초 두 상호금융은 4% 초중반 금리로 대출 취급을 예고했으나 실제 대출이 실행되기 직전에 갑작스럽게 중단한 건 이례적이란 평가입니다. 잔금 대출 규모만 총 3조 원으로 예상되는 최대어 현장에서 시중은행보다 저렴한 4%대의 금리는 경쟁력이 높은 상황이었습니다. 해당 상호금융에서 중단 배경 이유를 공개하지는 않았지만 최근 강화된 금융당국의 이금융 풍선효과 규제 압박 영향이 큰 것으로 분석됩니다. 새마을금고는 은행권이 가계대출을 축소하는 사이에 집단대출을 늘린다는 지적을 받았고 서울지역본부에서 금리 경쟁을 최소화하는 등 권고사항이 각 금고로 내려간 상황입니다. 또 새마을금고 중앙회는 최근 금감원으로부터 가계대출 현장 점검을 받기도 했습니다. 상호금융권 관계자는 불필요한 경쟁을 벌이는 것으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둔촌주공 대출 취급을 포기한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둔촌주공 잔금대출에서 상호금융권의 대출 한도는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새마을금고의 한도가 이미 100% 소진됐고 단위농협으로 참여한 광주농협 용주점은 일주일 만에 한도가 끝났습니다. 연 4.2% 금리를 제시하면서 시중은행보다 낮은 금리를 내놨기 때문입니다. 국내 5대 은행들도 둔촌주공에 9,500억 규모의 잔금 대출을 책정하고 있지만 전체 대출이 필요한 규모인 3조 원에 비하면 크게 부족한 수준이며 향후 전체 아파트 입주 과정에서 대출 관련 어려움이 발생할 가능성이 커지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